자, 안녕하세요. 겨팀장입니다. 역시 오늘도 저를 방해하는 이 방해꾼들 가운데서 우리 고객님들께 영상을 한번 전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오늘은 전시장에 저희 쓰리도어 모델 기준으로 뭐 기본형 모델, 그 다음에 클래식 플러스, S, 제이씨더블유가 이렇게 전시장에 있어서 제가 한번 요거를 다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제이씨더블유.
제이씨더블유.
자, 먼저 제가 요 카메라에 담는 모델은 쓰리도어 클래식 모델이에요. 쓰리도어 클래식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저희 라인업이 뭐 클래식 플러스나 S, 제이씨더블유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인데 쓰리도어에만 유일하게 클래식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금액대는 삼천육백육십만 원, 그 다음에 그 위에 클래식 플러스가 사천사십만 원, 그리고 그 위에 S가 사천육백칠십만 원, 그 다음에 제이씨더블유 고성능 모델이 오천오백만 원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네 가지 트림, 그 중에서도 조금 미니를 좀 더 경제적으로 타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들이 선택하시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있는 컨버터블 모델이 실질적으로는 클래식 플러스, 그러니까 이 모델과 클래식과 클래식 플러스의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옵션은 좀 세세하게 다르지만, 그리고 저기 멀리 보이는 모델이 S 모델. 그래서 어떤 게 다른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은 어, 클래식 모델이에요. 뭐 말 그대로 클래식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모델은 썬루프는 없고요. 그 다음에 위에 루프는 흰색으로 다 거의 들어가고, 이제 색깔도 조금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트림이 색깔을 클래식이나 클래식 플러스, S 이렇게 올라갈수록 이제 컬러를 선택하는 폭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클래식 모델들은 클럽맨이든 컨트리맨이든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조금 한정적이고, S에 들어가면 뭐 British Racing Green, Green이라든지 뭐 Zest Yellow나 뭐 이런 것들이 또 선택이 가능해요. 그래서 컬러표는 그 옵션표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외관 설명이 더 길이, 길어지기 전에 외관을 좀 볼게요. 우선 기본형에 적용되는 휠이에요. 그래서 기본형에 들어가는 휠은 이렇게 이 휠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휠이 이제 십육 인치, 타이어 스펙은 백구십오에 오십오, 십육 인치 휠이고요. <laughs> 야, 나 편집 없이 그냥 올릴 거야. <laughs> 수고윤. <laughs> 멋져 가면서 저 가는 거 봐. <laughs> 야, 업무 시간에 어디 가니? 장렬아?
송화, 송도에는 굉장히 끼가 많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자, 설명을 좀 이어갈게요. 자, 어, 내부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S에 들어가는 것과는 달리 뭐 all black의 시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전자식 계기판은 예전부터 바뀌어서 들어갔던 거고, 컴포트 액세스는 있습니다. 자, 문 열었을 때 뭐 이런 느낌이죠. 음. 하만카돈은 없어요. 하만카돈은 이제 뭐 클럽맨이나 컨트리맨 S 등급에만 거의 들어가고, 그리고 이 열도 아, 클럽맨이랑 컨트리맨은 설명할 게 좀 있는데, 이 모델은 진짜 옵션은 이제 조금 빠진 것들이 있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참 이제 미니에 접근하기 쉬운, 삼천육백육십만 원에서 프로모션이 더해지고 뭐 이런저런 뭐 재구매 혜택이나 이런 게 있다면은 진짜 삼천만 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매력적인 트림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이 모델은 컨버터블인데 이제 클래식 플러스에 들어가는 어, 옵션들이 좀 있죠. 근데 컨버터블이라 좀 옵션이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근데 직접 비교할 수 있는 클래식 플러스가 전시장에 없어서 일단 이렇게. 네. 자, 요건 일단 패스할게요. 자, 그리고 S를 바로 보겠습니다. 어, 뭐 클래식이나 클래식 플러스 이게 통틀어서 다른 점은 뒤에서 봤을 때 이제 듀얼 배기 머플러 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는 S다라는 얘기가 상당히 많은데 그 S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듀얼 배기 머플러 팁 요거죠. 그리고 쿠퍼 S 엠블럼. 그리고 이십이 년식부터인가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그 램프의 그 익스테리어 마감도 이 피아노 블랙으로, 로고도 블랙으로 들어가죠. 이것도 굉장히 원래 크롬이었는데 all black으로 들어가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도 들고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휠은 십칠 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스펙은 이공오에 사십오, 십칠 인치. 네. 피렐리가 적용이 되네요. 타이어를 고객님들이 많이 얘기하시는데 수입 타이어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우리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좀 어떤 타이어가 좋다, 그냥 수입이어서 좋은 게 아니라 좀 개인적으로도 한국 타이어 요즘에 더 고가의 수입차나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뭐 타이어에 있어서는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뭐 어떤 브랜드가 좋다 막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뒤에 공간 보이시죠? 이 파이브 도어는 여기 이제 한 뼘 정도 더 공간이 있어서 이, 이 정도? 그래서 이게 트렁크 공간이 조금 더 넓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부에 봤을 때는 아, 이게 시그니처 컬러죠.
이 몰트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는 S 모델, 아, 이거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 쓰리도어니까 frameless가 또 없죠? 프레임이? 아, frameless가 없죠가 아니라 frameless죠. 자, 도어 캐치에는, 아, 도어 실에는 쿠퍼 S 엠블럼 들어가 있고, 몰트 브라운 시트, 뒤에 접을 때는 이렇게 접고요. 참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매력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내부의 모습은 핸들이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 도어까지 이렇게 브라운으로 마감이 인테리어가 되어 있죠. S 정도 되면은, 자, 잠시 광고 듣고 갈게요. 자, 어, 아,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은 예전에 모델들은 S 정도 되면은 shift paddle도 있고, 그다음에 어, JCW 핸들이 적용이 된다든지 아니면 하만카돈이 들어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나름대로 어, 좋아진 점은 이제 핸들 열선도 적용이 되고, 뭐 이십사 년식부터는 다 적용이 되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고, 하만카돈은 좀 아쉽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대리님, 쿠퍼 S 어떤가요?
S 좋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차종별로 좀 리뷰를 하고 있어요. 뭐 기본형이랑 뭐 클래식 플러스, S. 근데 S는 사실 휠이랑 외관에서 봤을 때 머플러 팁, 그리고 아, 전면부 볼까요? 전면부. 이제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honeycomb 그릴이죠.
그러면 맨날 봐도
Honeycomb 그릴이 뭐예요?
honeycomb 그릴은 말 그대로 벌집을 형상화한 honeycomb, honey 꿀이죠.
<laughs> 아, 이번 달, 이번 달 그냥 꿀 빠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벌들이 꿀을. 다 얼굴 잡지 말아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JCW 한번 볼게요. 어, 얼마죠, 이거?
오천오백오십입니다.
오천오백만 원이죠?
오천오백이죠?
예. 아, 더 비싸게 받나 봐요, 차를.
오천오십 더 불러, 높여서 불러, 불러드립니다, 일단.
자, 저 송도 이 JCW 특화 전시장이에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차종 다 보실 수 있고요.
근데 이거 어디다 올리시는 건데요?
유튜브, 유튜브.
어디 유튜브요?
내 거. 자, 같이 한번 대리님 보시, 보시죠. 자, S랑 어떤 게 다른가요? JCW.
일단 모든 것이 다르고요. 같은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범퍼부터 봤을 때 예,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자, 자, 일단 honeycomb 그릴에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
아, 아.
레드는 무엇을 상징하느냐? 고성능 제이씨더블유를 상징하는, 얼굴 찍지 말아주세요.
고성능 JCW? 아, 얼굴, 아, 얼굴, 얼굴 자신이 없으니까.
<laughs> 초상권 있고요.
예.
네. 예?
알았어요.
그 레드, 그리고 이 데칼, 그리고 이 JCW 엠블럼이 고성능을 상징한다.
음. 맞아요.
예.
이렇게 봤을 때 범퍼도 같은 듯 하지만 좀 달라요. 그쵸?
약간 천오백 씨씨 모델하고 이천 씨씨 모델을 비교해 봤을 때는 외관으로 봤을 때 S가 조금 더, 어, 다이나믹하고, 예, 좀 더 고성능 느낌이 나지만 S랑 또 제이씨더블유 비교했을 때 또 그런 차이점이 있죠.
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 알아요? 그 저기 범퍼의 다른 부분? 제이씨더블유?
바로 여기 커튼, 커튼적인 부분이 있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
아니, 그리고 말고 여기 안에 저기 있잖아요.
예.
저
여기 이제 냉각, 냉각 장치가 달려있죠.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냉각 장치 맞습니다.
<laughs>
엔진 <laughs> 고성능이잖아요.
네. 고성능이라서 인테이크가 하나 더 있고. 아, 예전 아쉬운 게 요, 예전에 진짜 저 라떼 시절에 요거 이, 이거 있잖아요. 에어스쿱, 에어스쿱, 에어스쿱.
그게 뭐, 그게 뭐죠?
이게 지금 막혀 있어요.
어,
근데 예전에 거는 뚫려 있었거든요.
그렇죠.
고성능이니까 좀 더 열을 식혀주는 의미로다가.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좀 다르고. 자, 아, 이게 사실 이 측면부에서 봤을 때, 아, 제이씨더블유는 여기 참 멋있는 부분이에요.
전방 시야도 보이고요.
자, 가장 큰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앞에 범퍼는 비슷하지만 휠도 일 인치 올라가죠.
예.
몇 인치죠?
십구 인치죠. 그죠? 십팔, 십구, 십구 인치죠.
아, 이렇게 제품에 자신이 없어요, 대리님.
십팔 인치입니다. 십팔 인치.
네, 십팔 인치 맞아요. 십팔 인치. 나도 이거 가서 보자. <laughs> 아니, 저는 이제 제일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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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휠보다 중요한, 아니, 타이어도 아니죠.
휠이요? 타이어요?
뭐죠?
브레이크, 브레이크 시스템, 브레이크 포피.
그렇죠. 포피 브레이크. 그렇죠. 이 포피, 포피 브레이크가 실제로 운행했을 때 정말 차이를 많이 느껴요. 저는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일반 브레이크랑 이 포피 브레이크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동력이 다르고 실제로 고객님들도 보셨을 때 어?
그렇죠.
다르네요? 하는 걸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 그리고 제이씨더블유도 이렇게 이 뭐 사이드, 사이드 스커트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 어 요거 요거 에?
사이드 스커트죠? 많이 저시네요. 많이 저시, 많이 저, 저세요.
<laughs> 아니, 아니, 전화도 받고. 네, 그 저기 요거 요거 요것도 윙도, 아, 갑자기 용어들이 막 생각이 안 나네요. 그 다음에 머플러 팁도 이제 쿠퍼 S랑은 다르게 좀 더 스포티한 어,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익스테리어도 그렇고. 어, 그리고 자, 예, 제이씨더블유 전용 핸들 들어가고요. 어, 뭐 소소하지만 요 브레이크나 엑셀 페달도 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내부에서 봤을 때는 시트, 요 제이씨더블유 시트 전용 시트가 다이나믹한 시트 들어가죠. 그래서 요게 되게 스포티해 보이고 여기 보면은 바람도 나올 것 같고 <laughs> 이쁩니다. 그러니까 앉았을 때 착좌감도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내부에서 봤을 때는 어, 하만카돈 하만카돈 스피커가 제가 예전에 제이씨더블유를 탔을 때 이십이 년도였나요? 그게 안 나왔었어요. 어, 여기도 스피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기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만카돈. 어, 트위터만 장착했을 때는 되게 이런 베이스나 이런 부분에서 부족했는데 확실히 순정은 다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기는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가 서 있죠. 어, 쓰리도어 제이씨더블유와는 좀 다르게 이 제이씨더블유 시트가 달라요. 이거는 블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아이고, 블랙, 블랙, 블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아, 망했네 유튜브. <laughs> 이거 노편집이죠.
네.
유튜브 망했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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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 너가 시끄럽게 해서. 어, 요거는 제가 컨트리맨 때 한번 다시 한번 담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끝인가요? <laughs> 끝인가요?
끝인가요?
후회요. 아, 이승철 바로 가잖아요.
네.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아, 이게 말이 많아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십오 분이야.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좀 약간
네. 아, 알았어, 알았어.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멘트를 좀 작성하시고.
아니, 멘트, 아, 멘트는 그냥 편하게 고, 우리 고임들이 다 보실 수 있게.
<laughs> 아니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십오 분 지났다고.
아, 아무 말도 안 하진 않아.
<laughs>
자, 그래서 어, 썸네일이랑 같이 한번 찍으시죠.
제가 빌리진 저 마이클 잭슨 보여드렸고 <laughs> 이승철 나왔고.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니, 아니, 그거는 슈퍼스타 K를 나가 그럴 거면 <laughs> 조회수 많이 나올 것 같긴 해.
아니 저는, 저는 오늘 시즌 계약.
그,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클럽맨이나 컨트리맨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감사합니다.